안녕하세요, 장기사입니다. 이제 여름의 막바지에 온 것 같습니다. 며칠 뒤면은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백로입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하는 여러분들은 이미 가을이겠죠? 그래서 오늘 캠핑은 좀 멀리 왔습니다. 아주 멀리 왔어요. 한반도 남서쪽에 위치한 이곳은 나로 우주센터가 있는 전라남도 고흥입니다. 아, 그리고 여러분들, 지금 도착한 이 캠핑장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바다뷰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거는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어, 일단 집을 짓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저희의 사이트입니다. 여기 사이트가 무지막지하게 넓습니다. 진짜. <laughs> 네, 피칭 다 끝냈고요. <laughs> 아주 땀 범벅이었습니다. <laughs> 네, 샤워하고 왔어요. 아, 이제 시원하게 맥주 한 캔 합니다. 이 캠핑장이 세 시에 입실이다 보니까 뭐 피칭하고 이래저래 하다 보면은 금방 해가 저무네요. 그럼 지금부터는 좀 맛있는 저녁 한 끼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녁 메인은 소고기 샤브샤브입니다. 뭐 샤브샤브는 별거 없어. 물 끓는다. 음, 준비한 야채를, 오, 뚜껑.
뚜껑 닫아. 너무 안 나오는데? 어, 오, 됐어, 됐어.
아, 네네.
너무 진해. 어머, 장기사님.
네.
아무리 가성비라지만 이거 뭐 다 버리시면.
네.
네.
어, 이거 맛있겠다.
네, 그만요. 그러고 이제
덕덕.
진하다.
아, 효과음 내지 마세요.
짠.
<laughs> 짠.
짠.
일단 고기를 건져 주세요. 이 칠리 소스에다가. 오, 네. 음, 와, 맛있다. 진짜 맛있다. 또 샤브샤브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여러분들, 어유, 뭐야, 뭐야, 뭐야. 배 엄청난 거, 큰 거 지나간다. 이? 여러분들, 이 샤브샤브의 하이라이트 칼국수 들어갑니다. 오, 나 무슨 요리사 같아. 어?
수타면인가요?
네, 제가 직접 저기서 치고 왔어요. 유람선이 엄청 큰 게 지나간다. 여기 뭐 고흥의 타이타닉이야? 네, 큰 게 지나가, 여러분들. 와, 촬영하다 깜짝 놀랐네. 빵 하길래. 네, 보이시나요? 샤브샤브에서는 나는 사실상 이 칼국수가 제일 맛있어. 어머님 김치에. 어머님 감사합니다. 김치 일 년째 잘 먹고 있어요. <laughs> 와, 별이 진짜 많은 밤이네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. 잠자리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좋은 꿈 꾸십시오. 굿나잇. 안녕하세요. 어, 간밤에 아주 선선하게 잘 잔 것 같아요. 어, 아침부터 공사를 또 시작을 하시니까 시끄럽네. 아, 그리고 야, 이거 희망이가 사고를 쳐놔가지고 지금, 아휴, 그래가지고 아침부터 그냥 생 난리를 쳤네. 아, 네. 아, 아침엔 제가 좋아하는 너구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구리 몰고 가세요.
그러면 야, 이거 진짜 군대 생각난다. 잘 먹겠습니다. 이거 컵이 만능인데? 컵에다가 커피도 먹고 라면도 먹고 만능이죠 뭐. 손잡이도 있고 편해. 음, 쟤는 이제 아침 먹고 어, 이 고흥 관광 좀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나서 어, 저녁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이따 저녁에 뵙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짜잔! 빨리 돌아왔죠? 와, 와, 방금 전 저녁 노을이 이쁘게 하늘을 수놓았는데, 야, 금방 없어지네요. 하루 종일 빨빨대고 돌아다녔더니 좀 출출합니다. 그러면 이제 맛있는 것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하나 말아드릴까? 한 잔? <laughs> 네, 일단 한 잔 먹고 시작해요.
감사합니다.
네, 여기 사온 거에다가 한 잔씩 말아 먹.
음. 아이고.
이건 어제 먹었으니까. 야경을 안주 삼아.
음.
<laughs> 짠!
음. 어? 오늘은 조명 들어온다. 다리에.
어, 어, 그러네. 오늘은 다리에, 어제는 가로수만 들어왔어요.
어제, 어제, 네, 빨, 빨간색, 노란색, 초록색 안 들어왔는데 주황색. 어, 시원해.
와, 우와, 진짜 너무 좋다. 아우, 아유, 그러지 마요.
음.
<laughs> 아유, 그러지 마요. 안 먹고 싶어. 그러지 마요. <laughs> 오, 네.
금방 쫀다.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음, 음. 와.
응.
와, 유람선이? 좋았어. 자, 여러분들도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면 가볍게 몸을 풀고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지금부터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밥은 안 먹어도 커피는 건너뛸 수 없습니다. 아, 그럼 아침은 좀 가볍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최상의 마블 등급 와규. 원래 이 와규를 첫째 날에 먹었어야 되는데 지금 삼 일째 먹고, 삼 일째 되는 날에 먹고 있네. 와, 여러분들, 야, 뜨거운 태양 아래 이제 철수하려니까 땀이 엄청 쏟아집니다. 이제 말리고 있는 과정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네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든 정리는 끝냈습니다. 이제 출발을 앞두고 있고요. 어, 그러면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